AI 디지털 교과서 선정 안내. 고등학교 공통영어 YBM 저자 박준언.
안녕하세요. 저는 미림여자고등학교 교사 오현주입니다. 저와 함께 YBM의 공통영어 1 AI 디지털 교과서를 살펴보실까요? YBM의 AI 디지털 교과서는 2022 개정교육과정이 강조하는 이해와 표현 영역의 성취 기준에 근거하여 개발되었습니다. 교사용 대시보드에 접속하시면 학생별 성취 기준 도달 현황과 의사소통, 독해, 문법, 어휘 등 4가지 영역에서 학생의 역량을 세밀하게 진단하며 진단 결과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AI 디지털 교과서에서 제공하는 기본 수업안이 있는데요. 저는 제가 원하는 수업 방향에 맞춰 수업안을 재구성해 봤습니다. 수업안 편집을 클릭 후 기본 수업안을 손쉽게 수정하실 수 있습니다. 또한 수업 전 환경 설정을 클릭하여 보조 지원이 필요한 학생을 개별 설정할 수 있습니다. 다문화 학생의 경우 우측 상단의 지구본 버튼을 클릭하여 언어를 설정할 수 있습니다. 수업 안에는 학습자 수준에 맞는 다양한 활동들을 추가할 수 있는데요. 추가할 수 있는 활동으로 AI 톡톡, 문법 마스터, 문법왕, 어휘왕 등 학생들의 흥미를 끌 수 있는 학습 콘텐츠가 있습니다. 그리고 학생끼리 상호작용을 위한 쌍방향 협동 학습 콘텐츠, 선생님과 학생의 상호작용이 가능한 참여형 수업 콘텐츠가 마련되어 있습니다. 수업 중 선생님이 학생에게 피드백 메시지를 보내거나 칭찬 배지를 부여할 수도 있습니다. 수업이 끝나고 나면 저는 AI 보조교사를 클릭하여 수업 활동과 진행한 평가에 대한 분석 결과를 확인합니다. 또한 대시보드 학습 현황에서 개별 학생에 대한 분석 결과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학생들은 수업 후 마이 페이지에서 목표 추가하기를 눌러 학습 목표를 설정할 수 있습니다. 학생들은 스스로 학습 탭에서 개인 맞춤형 학습을 진행할 수 있습니다. 맞춤형 콘텐츠를 추천해주는 AI 추천 학습과 틀린 문제 모아 풀기를 진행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YBM의 AI 디지털 교과서를 사용해 보았는데요. 무엇보다도 선생님의 학급 상황에 맞는 AI 디지털 교과서를 선정하여 사용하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 YBM의 AI 디지털 교과서를 통해 선생님만의 자유로운 수업이 가능하기를 기대합니다.
감사합니다.